지금부터 마스크를 떠보겠는데요. 사슬 60코를 해주세요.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매듭을 져주시고요. 지금부터 하나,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60코 만들어 오겠습니다. 60코 만들었고요. 끝코를 손톱으로 잡아주시고 사슬 하나를 떠주세요. 얘는 코로 안 세고요. 이 손톱으로 잡고 있는 두 번째 코에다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이게 첫 코입니다. 도안 보시면 짧은뜨기 7개, 긴뜨기 7개, 한길긴뜨기 7개입니다. 짧은뜨기 7코 이렇게 뒤에 반코만 잡아서 2, 3, 4, 5, 6 이렇게 코를 지문 위에 올려놓고 뜨시면 좀 더 바늘 넣기가 쉬워요. 짧은뜨기 7개 해주시고 긴뜨기는 실을 감아서 코에서 실을 끌어온 후에 바늘에 세 코 걸려 있는 걸 실 감아서 한 번에 빼주는 게 긴뜨기입니다. 실 감아서 코 끌어와서 세 코를 한 번에 빼주세요. 두 코 했고요. 얘도 7코 해주세요. 3, 4, 5, 6, 7, 7코 떴고요. 그 다음은 한길 긴뜨기입니다. 실을 감아서 실 끌어와서 세 코 되는 건 똑같고요. 실 감아서 두 코, 실 감아서 두 코 이렇게 7코를 떠주세요. 실 끌어와서 실 감아서 두 코, 실 감아서 두 코, 이게 한길 긴뜨기입니다. 3, 4, 5, 6, 7, 7코 떠줬고요. 이거는 볼 양쪽 왼쪽 오른쪽 중에 한 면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코 부분 제일 높은 부분 보시면 알겠지만 높이가 점차적으로 올라오잖아요. 한쪽은 올라오고 그 다음 중앙 부분은 일자로 되고 여기 끝부분은 내려갑니다. 이제 18코를 뜨겠는데요. 변형 한길긴뜨기는 이 부분을 두 길 긴뜨기 했더니 모양도 덜 예쁘고 그리고 구멍이 이렇게 코와 코 사이에 공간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촘촘하기 위해 한길긴뜨기를 변형으로 떴어요. 이렇게 실 끌어오는 건 똑같고요. 오른쪽에 코가 세 코죠. 실 감아서 먼저 첫 번째 코만 빼주세요. 그럼 다시 세 코 돼 있죠? 실 감아서 두 코, 실 감아서 두 코. 다시요. 실 감아서 끌어오는 거는 똑같고요. 실 감아서 한 코만 빼주세요. 한 코만 빼주시고 실 감아서 두 코, 실 감아서 두 코. 총 세 번에 걸쳐서 빼주는 겁니다. 얘를 이렇게 18코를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18코 뜨고 오겠습니다. 18코 떴고요. 그럼 높낮이가 계속 높아졌죠. 그러면 이제 반대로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거는 한길긴뜨기를 먼저 해줍니다. 실 끌어와서 실 감아서 두 코, 실 감아서 두 코, 이렇게 7코를 떠주세요. 실 감아서 두 코 빼고 실 감아서 두 코 빼고 3, 4, 5, 6, 7. 그리고 긴뜨기 7코입니다. 실 감아서 실 한 코 끌어와서 실 감아서 세 코를 한 번에 빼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코 뜨시고 이렇게 높이가 내려오죠. 잠시만요.
이제 짧은뜨기 맨 왼쪽 끝부분 실 감지 마시고 실 끌어와서 실 감아서 두 코를 한 번에 빼주면 짧은뜨기입니다. 실 끌어와서 실 감아서 두 코, 바늘에 실 안 감습니다. 짧은뜨기는 실 가져와서 두 코 빼주고 이렇게 끝까지 7코를 떠주세요. 이거 반복입니다. 반복인데 이랑뜨기로 다 뜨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떠줬고 옆 끝엔 매듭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총 뜨시는데 대부분 사슬하고 돌려서 이걸 뜨시면 첫 코를 놓치세요. 이게 첫 코인데 보통 두 번째 코에 찌르면 매 단마다 한 코씩 줄어들어서 사선으로 줄어들게 돼요. 그래서 사슬을 하나 하신 다음에 지금 이렇게 마지막 코 떴잖아요. 마지막 코 짧은뜨기 떠주시고 사슬 하나 한 다음에 옆 끝코는 보이잖아요. 끝코 반코, 내 앞에 있는 거 반코만 잡아서 바늘 찔러줘서 편물을 돌리세요. 그러면 첫 코를 놓치지 않거든요. 실 끌어와서 짧은뜨기 하나. 이제 2단을 뜨는데 여기 뒤에 코 체인 모양 이렇게 돼 있는 거에 반코만 잡습니다. 이게 2랑뜨기고요. 전체에 이렇게 뜨셔야 됩니다. 이렇게 2랑뜨기로 7코를 떠주세요. 짧은뜨기 3, 4, 5, 6, 7, 7코 뜬 다음에 긴뜨기 7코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말리는 건 이렇게 펴주시면 되고요. 여섯, 일곱, 7코 뜨시고 이제 한길긴뜨기 7개입니다. 한길긴뜨기로 하나, 뒤에 반코만 잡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한길긴뜨기 끝나면 정중앙 부분에 변형 한길긴뜨기 뜨시면 됩니다. 뒤에 코 반코 잡아서 실 끌어와서 실 감고 첫 코만 빼주세요. 그리고 실 감아서 두 코 빼고 실 감아서 두 코 빼고 다시 실 감고 실 끌어오는 건 똑같고요. 한 코만 먼저 빼줍니다. 그래서 두 코 빼고 실 감고 두 코 빼고 이렇게 얘도 18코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18코 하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정중앙 18코 떴고요. 그 다음은 또 순서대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한길긴뜨기 7코를 떠주세요. 1, 2, 3, 4, 5, 6, 7. 코수를 세면서 뜨는 게 놓치는 일이 없어요. 옷핀 꽂으셔도 옷핀 위치가 단 뜰 때마다 바뀌니까 옷핀 위치를 놓치더라고요. 이제 코마다 시작되는 부분에 옷핀으로 표시를 해 두셔도 되고요. 그 다음은 이제 긴뜨기 7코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코 떠주시고 마지막 7코는 짧은뜨기로 떠주시면 됩니다. 실 감아서 그냥 빼주세요. 이렇게 실 끌어와서 실 감아서 두 코 빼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짧은뜨기를 7코 떠주세요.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떠주시고 사슬을 하나 한 다음에 끝코에 이렇게 꽂으세요. 꽂아서 편물 돌려서 뜨시면 이게 첫 번째 코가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여기 사슬뜨기 한 여기 이 부분이 첫 코거든요. 얘부터 이렇게 3단 똑같이 도안 보시고 반코 잡아서 이랑뜨기로 뜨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자분들은 12단 정도 떠주시면 되고요. 좀 더 얼굴을 완벽하게 가리고 싶으면 13단, 남자들은 13단에서 14단 정도 뜨면 높이가 맞습니다. 이렇게 12단 뜨고 오겠습니다.
12단이나 13단 원하는 높이까지 떠 오셨으면 이제 끈을 만들어 주는데요. 사슬 36코를 뜨십니다. 셋, 넷, 다섯. 얼굴 크기나 손땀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한쪽 끈 떠보신 다음에 얼굴에 맞춰서 끈 수는 조절을 해주세요. 저는 일단 36코 뜨겠습니다. 끈은 느슨하게 뜨는 것보다 쫀쫀이 뜨시는 게 낫고요. 왜냐면 자꾸 사용하다 보면 늘어져요. 이렇게 해서 여기 떴던 반대쪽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한쪽이 됐고요. 이제 여기 맨 끝부분을 이렇게 한 코씩 짧은뜨기로 떠주세요. 이 끝부분까지 떠주시면 됩니다. 얘로 이렇게 반대쪽 끈을 떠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떠주시면 되고요. 왜냐면은 이렇게 떠야지만이 실을 안 자르고 한 번에 다 뜨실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마지막 부분 여기도 정리해 주면서 이렇게 짧은뜨기로 반대쪽까지 떠 오겠습니다. 반대편까지 이렇게 한 줄 짧은뜨기로 떠서 왔고요. 이쪽도 똑같이 이쪽하고 오른쪽하고 똑같이 사슬코수를 똑같이 사슬뜨기로 떠주세요. 이렇게 36코 뜨고 오겠습니다. 얘도 36코 뜬 다음에요. 이거 여기 시작했던 반대쪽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여기 이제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로 연결을 해주시고 여기 끝부분도 짧은뜨기로 한 코씩 떠주세요. 이렇게 뜨시면 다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코에 하나씩 이렇게 짧은뜨기로 떠주시면 높이도 조금 더 올라가고 이렇게 한 줄 뜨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줄까지 한 줄 다 짧은뜨기로 떠서 돌아왔고요. 그러면요, 마지막 코에 빼뜨기로 마무리해서 실을 한번 한 코 떠준 다음에 얘는 잘라서 마무리를 해주세요. 쭉 잡아 빼서 이제 그 앞쪽이나 뒤쪽 아무 쪽으로나 이렇게 쓸 곳으로 정해 가지고 얘는 실은 이렇게 숨겨 주시면 되고요. 코바늘이나 돗바늘로 한 네다섯 코 정도 숨겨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쭉 숨겨 주시면 되고, 이렇게 다 완성을 하셨으면 이제 이 사이에 필터를 넣고요. 필터는 가로나 세로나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코와 윗부분에 필터를 넣어 주시고 거즈 안감을 대고 이렇게 네 군데에서 꿰매 줍니다. 저는 이렇게 사면을 꼬매면 필터는 교체를 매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네 군데만 찝어주고 전체를 꼬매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얘도 거즈도 몇 번 사용하면 세탁해서 쓰긴 하지만 지저분해지면 또 얘를 다른 새 거즈로 교체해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전체를 이렇게 시침질 하게 되면 나중에 뜰 때 편물도 상하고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네 군데만 찝어 주겠습니다. 필터를 넣고 거즈, 필터는 다 꼬맨 다음에 넣으셔도 되고요. 거즈를 이렇게 앞에서 안쪽에서 옆 바깥쪽으로 바늘을 넣어줘서 같은 색 실로 해야 바깥쪽에서 안 보이겠죠? 이렇게 이 거즈를 통과해서 이렇게 한 번 정도만 해주셔도 거즈가 벗겨지진 않거든요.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고 두세 번 정도 묶어주세요. 그래서 나중에 이 거즈가 지저분해졌을 때 이 부분만 자르고 또다시 새 거즈로 연결해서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군데 정도를 꿰매주세요. 이렇게 꿰매시고 끈을 두 개 떠서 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게 좀 안정감이 있어서요. 여기 이 부분에 코 양옆으로 이렇게 사슬을 떠서 두 개를 해서 필터하고 안감을 넣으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꿰매 줄게요. 여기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말을 많이 하니까 이쪽도 네 군데 정도 이렇게 찝어주세요. 그냥 쉬워요. 바늘로 얘를 고정만 시켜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렇게 꿰매지 않고 그냥 거즈를 여기다 대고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빠져나오진 않더라고요. 피부에 밀착돼서 이렇게 해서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꿰매 주시는 게 그래도 조금 사용하는데 신경이 덜 쓰이겠죠? 여 아래 부분도 똑같이 꿰매 주시고 필터는 이렇게 한번 쓰고 버리는 거라서 여기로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하시면 됩니다. 버리고 새 걸로 이렇게 넣어 주시고, 그리고 이게 이제 편물이 몇 번 사용하다 보면 늘어나잖아요. 우리 에어팟 케이스 뜰 때 실리콘 편물에 이렇게 해주는 거 있었잖아요. 그거를 해주면요, 콧부분이 밀착되고 내려가지 않아서 좋을 것 같아요. 아이디는 여러 가지가 있으므로 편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